죄송해요. 나한테 욕하는 줄 알았어, 지금. 야! 페일로즈호. 이거 발전기 고치면 배에서 소리 나는 거? 좋지. 헉? 깜짝아. 토끼다. 노래 부르지 마세요. 무섭단 말이야. 노래 부르지 마세요. 갔다, 갔다. <clears throat> 여기도 불토템 있네. 저거 불토템인가? 아니구나. <laughs> 왕관을 먹은 거구나. 왕관 먹으니까 여기서도 보이냐? 저 멀리 뭔가 반짝거리는 게 지나갔는데 방금? 깜짝아. 발전기에서 파직하면 파멸 있는 거야? 파멸이 뭔데? <laughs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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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언제 빼? 언제 빼? 언제 빼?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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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저 사람, 구한다, 구한다. 잘 도망, 안 구해? 안 구한다고? 뭐 하는 거야? 토템 하는 거야? 토템 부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불토템 발견했나? 그래서 안 구하는 거겠지? 맞지, 맞지. 맞지, 맞지. 하면, 아무도 수리 중이 아니면 알아서 점점 부서져? 무슨 소리야? <laughs> 이해 못했쥬? 불토템 더 있나봐. 불토템 있다는 표시가 안 사라지네? 두 개 있나봐. 수리 진척도가 점점 내려가? 그래? 잘 모르겠는데? 안 고치고 있으면? 깜짝아, 씨.
저기 쫓긴다. 방금 도끼 날아가는 거 봤어? 방금 그 도끼가 슉 날아가던데? 반대로 가야겠다. 뭐지? 구하겠지? 저 사람이? 지금 하는 행동이 구하러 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건가? <laughs> 누군가 구하겠지? 내가 안 가도? 상자다. 4주년 기념 나왔으면 좋겠다. 나 어제 4주년 기념 손전등 찾았다? 근데 쓸 일 없을 것 같아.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. 노잼. 파멸 있다고? 그 사람 나 지금 구하러 가도 될까? 타이밍? 되겠지? 헉! 저 지금 다친 사람은 알아서 구하시오. 나는 무서워서 못 가겠으니까. 2개 남았다. 불토템은 어딨지? 저 사람이 구하겠지? 그러니까 불토 하나 더 있는 거 헉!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? 나 토템 위치 다 몰라. 지금 구하러 가다 안 늦으려나?
<laughs> 이 정도면 아직 살 수 있을지도 몰라. 불토템 어딨어? 불토템 어딨어? Hi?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나한테 욕하는 줄 알았어, 지금. 야! <laughs> 방금 나한테 욕하는 줄 알았어. 야! 아, 죄송해요. 아, 진짜, 진짜 나도 고의 아니야. 나 진짜 고의 아니야. 나 진짜 겁에 질려서 그래. 아, 죄송, 아, 죄송, 죄송. 어휴. 불토템 어디 있을까? 나 불토템의 존재가 있으면 내 마음이 너무 불안해. 저기요. 저기요. 어그로 끄는 거야? 고의야? 뭐야? 저 사람 도와주려고 어그로 끈 건가? 일로 오지 마세요. 아, 저 사람 혼자 간 거 봐. 오, 불토, 불토. 이런 돌 뒤에 있지 않을까? 돌 뒤나 나무 뒤나? 판잣집에 있으려나? 없쥬? 아우지로 와버렸쥬? 노랫소리. 왕관이다. 왕관, 쓰지도 못하는 왕관. 어그로만 끌리고. 이거 고쳐도 되려나? 불토템 찾고 싶은데.
영. 남들, 어이구. 남들 보는 거에 반밖에 못 보는 것 같아, 나는. 아, 시야가 너무. <laughs> 시야도 좁고 순발력도 없어. 봤겠지? 나 분명 봤겠지? <laughs> 아우지다. 아이씨, 도끼 날라오는 거 아직 좀 가능성 있지 않나? 저 사람이 날 구하러 와줄까? 나 이제 첫 번째인데 버리진 않겠지? 나 이제 첫 번째인데 버리기는 좀 아쉽잖아. <laughs> 난리네. 토끼가 부르는 노래가 러시아 자장가래. 애기들이 저 노래를 듣고 잠을 잘 수 있을까? 대치하는 것 봐. 이러다 나 죽겠어요. 나 죽겠어. 어머. 토끼 날아오는 거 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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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이 없다, 답이 없어. 끝이 없다, 끝이 없어. 또 죽겠는데? 또 탈출 못하겠는데? 랭크나 나 떨어졌으면 좋겠다. <laughs> 계속 20랭크였으면 좋겠다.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너무 잘해서 랭크 자꾸 떨어지니까 이 모양이잖아. 아, 소울가드 들어야겠는데? 소울가드 필요하겠는데? 이따가 소울가드 들어야겠다.
죽으려면 빨리 죽으쇼. 나 개구멍이라도 찾게. 어머. 감사합니다. 어디 가신 거야? <laughs> 나 이제 사망이다. 뭐야? 왜 이러세요? 뭐 잘 보이는 곳에다 둔 거야? 유인하려고? 아, <laughs> 날 미끼로 쓰고 있어. 내가 이 그지 같은 배에 계속 있을 것 같아? <laughs> <laughs> 이거 좀 몇 번 더 하면 몸부림쳐서 탈출하겠는데? 나나나나나. 오지 마세요. 저 아직 회복 못했단 말이에요. 나 살리러 오지 마. 나 아직 회복 못했으니까. <laughs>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. 도망간다, 도망간다, 도망간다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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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세요, 비키세요. <laughs> 나는 그냥 놀아나는 것 뿐이지. <laughs> 나 건다. <laughs> 괘씸했나봐. <laughs> 미끼로 쓰려 했으나 너무 괘씸했나봐. 와, 별이 참 예쁘다. 이 세계는 별이 참 많구나. 너무 낭만적이다. 로맨틱.
달려온다. 달려서 뭐 어쩌시려고. <laughs> 나 바로 잡히고 죽을 것 같은데. 당신 날 이용해서 어그로 끄는 거 아니야? 당신. <laughs> 바로 나한테 올 거잖아, 또. 헉, 도끼 충전했다. 개구멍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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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나 개구멍 위치 알아보면 살인마도 위치 알았을 거 아니야? 내가 열쇠가 있었다면 열고 나갔을 텐데. 아쉽다. 끝까지 싸웠는데. 나 완전 끝까지 싸웠다고. 최선을 다했다. 넌 최선을 다했다, 은빈아. 이 정도면 됐다.